안녕하십니까. 불의 전차 이효근입니다. 아, 지금 바로 와우넷 홈페이지나 모바일 웹으로 들어오시면 공개 방송도 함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어, 제가 오늘 어, 여러분과 함께 할 어, 내용은 텐배거입니다. 어, 텐배거는 뭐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모르는 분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텐배거는 이제 피터 린치가 얘기했죠. 예. 어, 텐배거는 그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십 루타입니다. 이 루타는 두 배, 삼 루타는 세 배, 뭐 이런 개념인데, 어, 다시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제 주식이 많이 가는, 아, 이러한 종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어, 여러분과 함께 할 텐배거는 아, 이러한 우리나라에도 뭐 현대모비스나 이런 많이 갔던 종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러한 종목들을 발굴하는, 아, 기법에 대해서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이제 텐배거에 대한 이제 방, 접근하는 방법은, 어, 차트도 있고, 그 다음에 수급, 펀더멘탈, 그 다음에 이 종목들에 대한 기업들에 대한 valuation을 어떤 식으로 분석할 것이냐, 아, 이렇게 이제 다양하게 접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어, 전체적인 부분보다는, 어, 방송 짧은 관계로, 어, 어떤 식으로 이러한 종목들을 발굴하고 접근할 건가, 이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어, 오늘 집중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그러면 먼저, 어, 이러한 종목들이 어떤, 어떤 종목, 어떤 식의, 어, 그, 그 개념을 갖고 있는지 이 개념부터 설명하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텐배거 그 보시면, 예, 삼삼공 투자 기법이라고 제, 제가 이제 명, 어, 명령을 줬던 이름인데요. 어, 삼삼공 투자 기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는 텐배거 종목을 발굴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일단 그 텐배거가 되기 위한 몇 가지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가가 크게 상승하기 위해서는, 어, 비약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평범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새로운 무엇이 있어야 됩니다. 어, 그 기업이 새로운 신기술을 개발하거나 아니면, 어, 물건이 많이 팔리는 히트 상품이 있거나 아니면 새로운 시장의 트렌드, 아, 이러면서 기업들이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이 기반이 되는 이러한 종목이 가장 우선적인 조건이 되겠습니다. 이게, 어, 삼삼공 투자 기법의 첫 번째 조건이 되겠고요. 그러면 이러한 기업들은 뭐 수소차도 있을 거고 뭐 파이브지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자세히 후반부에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현대차라던가 삼성그룹도 처음에는 구멍가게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 기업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큰 기업으로 탈바꿈하는지, 아, 이러한 기업들을 우리가 구멍가게일 때 발, 어, 발굴을 했다면 엄청난 대박이 났겠죠. 아, 마찬가지로 아, 오늘 할 내용들은 이러한 것들이 기반이 돼서 여러분들께서 아마 앞으로 종목 발굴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일단 생각해 봅니다. 네, 그래서 새로운 무엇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주가가 삼 년 연속 이 부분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어, 주가가 이제 기업이 좋아질 때 한, 어, 일 년 좋아졌다가 그 다음에 다시 바로 나빠지거나 이런 단발성으로 기업이 좋아지는 기업은 안 됩니다. 연속성, 가장 좋은 거는 십 년 동안 계속 좋아지는 이런 기업이 가장 좋겠죠. 여기서 가장 이제 최소의 조건은 삼 년입니다. 그래서 이 삼 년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고요. 꾸준하게 안정을 해야 됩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 결국 복리가 어, 그 금리가 십 퍼센트지만 이게 복리로 가게 되면 나중에는 엄청난 수익이 되죠. 마찬가지로 종목도 이게 단발로 그냥 백 퍼센트 어, 실적이 좋아지면서 끝나면 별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근데 연속적으로 계속 누적적으로 갔을 때 결국 큰 기업이 되는 겁니다. 아, 이 부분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이 기업이 성장할 때 조금 성장해서는 안 되겠죠. 많이 성장해야 됩니다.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아, 이러한 기업들을 여러분들께서 발굴하셨다면 그때는 바로 여러분들도 텐배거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아, 이러한 종목에 대한 기본적인 발굴이 이제 됐다면 그러면 이 종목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어, 매수, 매도를 할 것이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 어, 일단 이제 삼, 그 텐배거를 접근하는 데 있어서 아까 앞에서 제가 이제 삼삼공의 어, 기법으로 이 종목들을 풀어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면 이 삼삼공은 그러면 그 기술적인 분석이냐 아니면 테마냐, 아, 아니면 그 차트냐 뭐 이런 어, 아니면 수급이냐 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어, 우리가 흔히 저, 종목 접근할 때 이제 생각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아, 이 삼상 그 텐배거는 바로 가치주입니다. 예, 가치주. 아, 왜 이 부분이 가치주가 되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왜 이 기업이 그만큼 성장을 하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테마주나 아니면 차트 가지고 매매했을 때 마음 졸이는 그런 매매가 아니라 편하게 갈 수 있는 매매가 되겠죠. 어, 일단 왜 가치주인지 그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A 회사, B 회사, C 회사 세 개의 회사가 있습니다. 근데 어, 현재 가치는 똑같이 백입니다. 아, 그래서 현재 주가도 똑같겠죠. 그렇지만 어, A 회사는 매년 삼십 퍼센트씩 성장을 하고 있고요.
어, B 회사는 십 퍼센트씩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C 회사는 성장을 안 하고 계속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이 회사가 현재의 가치는 똑같지만 어떤 식으로 이 기업의 어, 삼 년 후에 바뀌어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 회사는 삼십 퍼센트 성장하면 이 년 후에 백육십, 어, 백육십구, 그 다음에 삼 년 후가 이백십구가 됩니다. 아, 반면에 B 회사는 십 퍼센트씩 성장하면 삼 년 후에 백삼십삼이 되죠. 반면에 C 회사는 성장을 안 하고 계속 정체되어 있기 때문에 삼 년 후에도 똑같이 백입니다. 아, 그러니까 시작은 똑같이, 현재의 가치는 똑같이 백이었지만 삼 년 후에 어떻게 바뀌었죠? A의 삼십 퍼센트씩 성장했던 회사가, 어, 성장하지 않았던 회사의 두 배 이상의 가치가 늘어난 겁니다. 그러면 주가가 어떻게 되겠죠? 어, 똑같이 만 원이었지만 삼 년 후에는 C 회사도 그대로 만 원이지만 A 회사는 성장을 했기 때문에 이만 원 이상이 될 수 있겠죠. 아, 그러니까 그 텐배거의, 어, 기본적인 개념은 바로 가치주다. 이 부분을 보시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가치주를 통해서 얼마든지 큰 급등 수익을 낼 수 있다. 아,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꼭 보시고, 아, 그 기묘하게도 주가가 이 기업의 실적하고 주가가 상당히 연동성이 상당히 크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주목을 하신다면, 어, 진짜, 어, 여러분들께서 좀 새로운 주식 투자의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이버입니다. 네이버가 이천이 년도에 상장이 됐었죠. 예, 그때 이제 인터넷 기업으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 또 한편으로는 의심을 받았죠. 과연 그 공장도 없는 회사가 사무실 하나 달랑 가지고, 어, 정말 그 백만 원 이상의 가치를 과연 받을 수 있냐. 어, 한쪽에서는 아, 말도 안 된다. 아, 이런 얘기도 있었고, 또 한쪽에서는 아, 이 회사의 앞으로 미래의 시-, 어, 지금 이 회사는 이제 그 공장 뭐 이런 건 없지만 이게 이제 앞으로 미래의 트렌드다. 그래서 이 기업이 앞으로 크게 성장할 것이다. 이런 이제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주가가 제대로 반영이 안 됐죠. 왜냐하면 어떻게 될지 미래에 모르니까. 아, 근데 이 기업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성장이 시작이 되면서 주가는, 에, 진짜, 어, 말 그대로 엄청난 이제 급등을 하게 됩니다. 아, 앞에서 제가, 에, 그 중요한 포인트, 새로운 무엇이 있어야 된다. 네이버는 새로운 무엇이 있었죠. 그 전에 없었던 인터넷, 어, 포털 사이트의, 어, 강자로서의 새로운 무엇이 있었고요. 두 번째, 이 회사가 삼 년 연속 삼십 퍼센트 이상씩 성장을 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아, 지금 이천일 년도에 이제 처음 계속 적자를 내다가 이때 흑자에 성공했고요. 이천이 년도에 이피에스가 육백 퍼센트 성장했고, 이천삼 년도에 백십삼 퍼센트, 이천, 어, 중간에 이천사, 오 년에 중간에 잠깐 쉬었지만 다시 이천육 년이 되면 천오백, 말 그대로 폭발적인 성장을 했죠. 예. 그러면서 기업의 가치는 어떻게 됐겠어요? 말 그대로 크게 성장을 했겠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가는 무려 이천칠 년까지, 예, 이천칠 년까지만 했는데 무려 오십 배 급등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 삼삼공 기법에 의해서 텐배거 종목을 발굴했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오십 배의 기회가 있었겠죠. 그리고, 어, 그 기업에 대한 정확한 가치를 여러분들께서, 예, 잡으시고, 예, 엄청난 기회가 있었겠죠. 아, 이러한, 그러면은 이건 과거 일이 아니냐. 앞으로 미래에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가 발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현대모비스입니다. 현대모비스는, 어, 이 이천이 년 이전에 액면가도 안 되는 사천 원 정도 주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적자라는 얘기죠. 액면가에도 못 미쳤으니까. 근데 그러던 기업이 어느 순간에 이제 삼십만 원까지 갔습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그때 사놓고 잊어먹고 있었다면 엄청난 수익의 기회가 있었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현대모비스는 그럼 어, 새로운 무엇이 뭐가 있었냐? 이 회사는 이제 트럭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그 철도 장비, 이러한 중장비, 그 다음에 이제 그 갤럭포라 그래서 이제 에스유브이 이런 차량이나 이러한 부분들을 만들던 회사였습니다. 중장비 이런 쪽. 어, 그때는 이제 별로 형편이 없었죠. 근데 현대모비스가, 어, 현대차가 이제 글로벌 자동차 기업으로 성장하면서 이제 자동차 부품 회사, 전문 부품 회사로 탈, 이제 전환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러면서 주가는 이 회사의 이제 기업의 실적이 아까 이제 새로운 무엇이 있었죠. 그 다음에 이천이 년도부터 이피에스가 이십삼, 오십일, 이십육. 그러면서 무려 이천십 년까지 계속, 그러니까 이 회사는 어, 삼 년이 아니라 무려 한 거의 육 년 이상을 계속 성장한 겁니다. 그것도 뭐 항상 삼십 퍼센트는 아니지만 평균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그랬더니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예, 무려 육십 배 급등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천이 년 전에 현대모비스 주가를 사놓고 있었다면, 예, 엄청난 그러니까 급등의 수익을 냈겠죠. 주식 투자는 아무래도 바로 이런 것이 아니냐. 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굳이 그 위험한 테마주라던가 아니면 그 차트를 보고 이게 급등주다 이런 그 약간 부실한 종목들을 매매를 하시면서 가슴 졸일 필요 없이 정말 이러한 기업들의 그 저, 어, 진정한 가치를 발굴해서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신다면 이러한 기회는 어, 과거에도 있었지만 앞으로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어, 지금 가장 이제 그 가이드라고 할까요? 가장 이제 핵심적인 것만 지금 하고 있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어, 공개 방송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 말씀드릴 텐데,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중요한 거는 이제 차트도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valuation을 어떤 식으로 분석할 거냐. 그다음에 이 기업의 펀더멘탈, 어떻게 평가할 것이냐, 이런 부분 상당히 중요한데요. 어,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 중에 이제 한 부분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거에 이러한 종목들이 어떤 식으로 발굴이 됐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이제 그 국내 기업들에 대해서 이제 좀 살펴봤고요. 예, 그러면 외국 사례는 그러면 이러한 사례가 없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시스코 시스템즈입니다. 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 년, 어, 무려 이제 십 년 이상 어, 지금 성장을 계속 한 겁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 그랬더니 주가가 칠만 오, 예, 오천 퍼센트. 예, 상당히 엄청나죠. 예, 그 다음 종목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천구백구십삼 년에서 구십구 년. 아, 그러면서 이제 그 아까 말드린 삼 년 이상 삼십 퍼센트씩 계속 어, 성장을 했더니 주가가 무려 천팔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기업 그 삼 년 연속 새로운 무엇이 있는데 아, 이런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기업이 계속 삼 년 연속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어, 정말 어, 텐배거 이러한 종목을 지금 손에 쥐고 있다, 이렇게 확신하셔도 됩니다. 예, 그러면 예, 그, 이, 어, 앞으로, 예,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실 게 뭐냐면, 지금 이제 수소차, 최근에 이제 수소차가 올해 계속 얘기가 되고 있죠. 그러면 이 수소차도 과연 그렇게 텐배거가 될 수 있냐, 이게 또 궁금하실 거고, 그다음에 남북경협주, 작년에 한참 이제 시장에서 핫한 이슈가 됐었는데, 그러면 이, 이 종목도 그러면 이러한 어, 텐배거가 될 수 있냐, 이게 가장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그다음에 뭐 전기차, 그다음에 이제 파이브지, 아, 지금 앞으로 이제 세대는 이제 파이브지가 이제 시작이 된다 이랬는데, 이런 부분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다음에 바이오주도 예, 마찬가지로. 그러면 수소차는 과연 아, 이러한 그 텐배거가 될 수 있나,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지금 이제 그 이러한 텐배거 종목들의 기업 사이클을 분석을 통해서 어, 지금 어, 이 종목이 될, 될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냥 막연하게 이건 될 것이다 이게 아니라 아, 좀 더 이제 과학적인 에, 삼삼공 투자 기법에 의해서 이러한 종목들을 접근하시면 좀 더 안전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지 않냐 이렇게 봅니다. 예, 그러면 어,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이제 그 기업의 어, 텐배거 종목의 이제 기본적인 사이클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예, 일단은 이제 먼저 어, 초기에 이 기업이 이제 이런 분위기가 이제 생성이 되는 거죠. 앞으로 전기차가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이거는 이제 누구나 다 알고 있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앞으로 수소차가 도래할 것이다. 아, 이런 부분들, 어, 이 기대감, 이 기대감으로 주가는 얼마든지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때는 어, 신산업, 앞으로 새로운 신기술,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이, 이쪽이 앞으로 새로운 트렌드다 이랬을 때 그 기업들은 주목을 받고 올해 이제 수소차가 급등했듯이 그 다음에 남북경협이 작년에 급등했듯이 이러한 일들이 나타나죠. 그러면 이 종목을 장기 투자하면 성공할 거냐, 예, 그 부분을 이제 보기 위해서는 기업의 사이클이 중요한데요. 그러니까 지금 수소차나 남북경협은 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아직 이러한 이제 기대감은 있지만 아직까지 이 기업들의 그 성장, 아까 말씀드렸던 삼 년 연속 삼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 이게 지금 부족하죠. 그, 어, 그래서 지금은 어디까지나 어, 이 종목들을 장기 투자하는 게 아니라 trading, 단기 관, 어, 사고 팔고 trading 관점에서 접근하는 게 좋고요. 어, 본격적으로 이제 이 기업이 어, 이러한 기대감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 기업의 실적으로 이어지는 시점이 이제 다 도래합니다. 그때부터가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묻어두는 장기 투자 구간이 되는데요. 어, 이때가 되면 일단은 순이익이 급격히 성장합니다. 아까 삼 년 연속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듯이. 그 다음에 매출도 급격히 증가를 하죠. 그래서 이 기업이 어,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생각했던 게 현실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때가 되면 어떻게 하겠어요? 이제 숫자로 보여주니까 외국인 기관들이 막 들어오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는 더 안정적으로 상승 흐름을 타겠죠. 그래서 어, 수소, 그 결론적으로 그냥 뭘, 말씀을 드리면 수소차나 남북경협은 아직 어, 이 단계는 들어왔지만 아직 이 단계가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이쪽은 어디까지나 계속 trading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전기차는 지금 바로 요 중간 단계에 있는 것 같아요. 전기차는. 그래서 전기차는 이, 어, 작년부터 이제 이익의 선, 성장이라던가 매출이 막 증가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쪽은 어느 정도 어, 여러분들께서 기술적인 어, 분석만 잘해서 들어간다면 좀 장기 투자가 가능한 섹터입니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이브지, 파이브지도 이제 요 단계는 들어갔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바이오, 바이오는 이 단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이제 어, 이 정도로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은 그 이 회사들의 이제 라이센스 아웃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기업들의 지금 바로 이 신약으로 뭐 생산, 뭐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오죠. 그렇지만 신약은 이게 안 나옴에도 불구하고 미리 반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차, 그 바이오 같은 경우는 좀 특수한 경우니까 좀 요 제외되는데, 어, 수소차나 그다음에 남북경협은 요 단계고요. 그다음에 전기차나 파이브지는 요 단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 기업이 막 성장을 하면 나중에 이제 돈이 많아요. 왜냐하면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요때 요 단계까지는 요때가 이제 가장 돈이 없, 없는 단계고, 이때가 들어가면 이제 이 기업은 우리가 소위 말해서 우량주 이렇게 평가를 받죠. 근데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량주 뭐 그 기업이 나한테 수익을 줘야 우량주지 뭐 어? 그 기업의 가치가 뭐 중요하냐 뭐 이렇게 얘기하죠. 예, 그 말이 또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우량주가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 성장이 정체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데 상당히 한계를 느껴요. 왜냐하면 이 회사가 좋기 때문에 내가 이 회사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어, 배당 정도는 투자하겠죠. 배당 투자 정도는. 근데 아까 우리 얘기했던 우리가 이제 그 텐배거처럼 큰 상승을 가려면 어, 이 우량주로는 조금 어렵죠. 왜냐하면 성장이 정체돼 있기 때문에 주가는 아까 그 C회사처럼, C회사처럼 이익은 계속 안정적으로 벌지만 이 기업의 가치는 크게 변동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도 정체돼 있겠죠. 그래서 어, 보통 그렇다고 너무 부실한 이상한 종목들을 가지고 테마주 같은 걸로 우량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바로 성장하는 요 단계에 있는 종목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초, 초기 단계에는 기대감이 커요. 그래서 주가가 확 올라오죠. 올해 수소차들 어땠습니까? 엄청 올랐죠. 그렇지만 이제 그 회사들의 이제 면면을 보면 적자이거나 매출도 상당히 빈약해요. 그러면 이제 어떤 사람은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이런 기업들을 어떻게 투자하냐. 예, 그거 맞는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아, 우리가 이제 주식은 이제 미래의 가치로 하다 보니까 분명히 그들 종목에서 기회는 있죠. 그렇지만 이제 이, 이, 이 기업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매출이나 이 순이익으로 그 삼 년 연속 삼삼공으로 이어지기까지는 좀 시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단계는 철저히 trading입니다. trading으로 접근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 본격적인 매출과 이익의 급출, 그 다음에 어, 어, 그 매출의 증가보다 이 영업이익의 증가율이 급격히 나오는 이때가 이제 우리가 이제 장기 투자할 시점이고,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외국인이나 기관이 매수가 공격적으로 들어오면서 이 주가가 본격적인 상승 흐름을 타게 되는 거죠. 이건 이따가 후반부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기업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안정적인, 예, 어, 단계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어, 그때 이 기업은 상당히 우량하고 좋은 회사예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뭐 좋은 회사를 투자하려면 삼성전자 투자해야죠. 삼성전자 제일 좋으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어, 수익률을 목표로 갔을 때는 어, 그 약간의 이제 매력이 좀 떨어지는 거죠. 지금 삼성전자가 돈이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이제 자사주도 매입하고, 그다음에 이제 자사주 소각도 하고, 그다음에 뭐 새로운 사업도 한번 해보겠다 하고. 그렇지만 주가의 움직, 어, 그 최근에 이제 반도체 때문에 이제 호황은 느렸지만 주가 움직임은 워낙 이제 덩치가 크다 보니까 웬만한 매출 성장 가지고는 반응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회사는 우량한데 우리가 이제 원하는 뭐 기업이 뭐 백 퍼센트, 이백, 그러니까 십 루타, 텐배거가 되지가 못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그 지금 아마존처럼 계속 성장을 한다면 시가총액이 커도 주가는 계속 상승하겠지만, 어, 그러니까 웬만큼 상승, 아까 큰 상승 삼십 퍼센트 이상 이러한 상승이 나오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이제 주가는 부도날 염려는 없어요. 너무 안전해요. 왜냐하면 이 주가가 현금도 많고 돈도 잘 버니까. 그렇지만 어, 이때는 이제 이익이 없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사람들이 매도를 하는 겁니다. 예. 근데 이제 우리 개인 투자가들이 이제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꼭 그 기업이 이제 팔 시점, 이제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고 이제 기관들이 매력을 잃고 나올 때, 어, 왜냐하면 이 회사가 좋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때 들어오는데 그때는 이제 주가의 투자로서의 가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부분들을 그 실제 사례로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하, 이런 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이제 금호전기입니다. 예, 금호전기가 어, 이, 그 소위 말해서 이천 년, 이천일 년도에 그때 이제 소위 말해서 닷컴 버블 할 때 이쪽 그 코스닥의 아이티주들이 엄청 급등했어요. 이때 이제 금호전기가 형광등 만든 회사인데 그 소위 말해서 엘시디를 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미래, 지금은 미래 산업이 아니지만 그때는 엄청난 산업이었죠. 그래서 주가가 기대감으로 엄청 올랐어요. 그런데 올랐다가 한 열, 거의 한 일곱 배, 다섯 배 올랐죠. 그리고 그대로 다시 빠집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이 회사는 적자고 매출도 없기 때문에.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어떤 일이 생기죠? 이 회사가 그 씨씨에프엘, 예, 이 부분이 이제 매출이 나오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이제 계속 그러면서 이제 실적이 좋아지니까 어때요? 주가도 올라가고 외국인도 사고 기관도 사고 그러면서 주가는 급등을 하죠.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드디어 이제 피크를 칩니다. 근데 이제 이, 이때 워낙 좋은 것만 봤기 때문에, 이때는 워낙 안 좋은 것만 봤기 때문에 그 기업에 대한 상당히 비관적인 얘기들이 많아요. 근데 이때는 또 너무 이제 낙관적이에요. 이미 주가는 꺾이, 실적이 꺾이는데. 그런, 그러면서 이, 이때는 이제 팔아야 되는 시점이죠. 그리고 나서 주가는 어, 이제 더 이상 성장을 못하고, 이때는 이제 거의 뭐 자본 잠식이었다면 이때는 이제 돈도 많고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떨어지죠. 왜냐하면 이제 성장을 다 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러한 사이클, 생성, 성장, 성숙. 어, 이, 이 단계별로 어, 주가가 어떤 식으로 반응하는지. 생성할 때는 올랐다가 떨어진다. 그 다음에 성장할 때는 계속 상승한다. 성숙 때는 주가가 하락세로 들어간다. 요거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셀트리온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은 이제 이천 년, 이천십 년 초반 때부터 계속 인기를 끌던 종목인데, 왜냐하면 바이오시밀러가 어, 미래의 산업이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주가의 이제 움직임을 보시면 이천십오 년도에 한번 크게 올랐어요. 왜냐하면 이때 보세요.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죠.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도도 전망치가 상당히 좋았어요.
예. 근데 어떻게 됐어요? 이때 별로 실적 안 좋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때 좋으니까 상당히 낙관적으로 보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 또 좋았죠. 주가 어떻게 반응했는지 한번 보시죠. 그래서 어, 이 기업이 계속 옆으로 기다가 이제 실적이 좋아지니까 그래서 급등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천십육 년이 주, 실적이 좋을 거라 했는데 별로였어요. 그래서 옆으로 기었죠. 그다음 십칠 년 좋아지니까 또 주가 급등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요, 그 실적만 저대로 안다면 왜 셀트리온이 못 올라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이 기업이 왜 지금 왜 못 올라가는 이유가 있구나 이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예, 다음은 메디톡스입니다. 메디톡스도 이제 지금 보시면 이 회사도 이제 그 보톡스 때문에 상당히 기대를 받았는데 이천십일 년까지 제가 이 종목 계속 했는데 안 올라가는 거예요. 왜 안 올라갔더니 실적이 안 나오는 거예요. 계속 많이. 그러다가 이천십이 년에 백십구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때 이제 꽁충 뛰죠. 그리고 나서 예, 그 다음 해도 좋을 거라 했는데 그 다음에는 조금 약했어요. 근데 이천십이 년에 좋으니까 어떻게 됐냐? 예, 여기서 이천십이 년에 이제 급등을 하죠. 그리고 이천십이 년, 십삼 년에 잠깐 정, 좋을 거라 했는데 왜냐면 낙관적으로 보더니 한번 좋아지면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주가는 계속 기죠. 그러다가 십사 년 또 좋아지니까 급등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실적만 제대로 본다면 어, 이 주가가 올라갈지 떨어질지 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예. 여러분들께서 이것만 잘 파악하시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컴투스입니다. 컴투스가 모바일 게임 때문에 상당히 기대를 모았죠. 그렇지만 이 기업이 어떻게 됐어요? 보시면 예, 이 기업이 실제로 좋아졌고요. 예, 그러면서 예, 보시면 이, 어, 이천십이 년부터 좋아지기 시작했고 이때 이제 좋아, 엄청 좋아졌죠. 아, 그리고 나서 주가는 이제 정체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제 성장성이 어느 정도 한계에 맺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어, 이러한 흐름들, 이, 어, 컴투스도 그, 어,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지금은 왜 주가가 계속 못 가죠? 이제 성장을 삼, 삼삼공이 아니니까. 예, 다음은 이제 삼성중공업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지금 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이제 어, 말씀드리는 포인트는 뭐냐면 어, 바로 저거예요. 어, 이 기업이 어, 퍼, 예, 이 주가가 가장 상승률이 높을 때는 피이알이 어때요? 상당히 높아요. 예. 그리고 이 주가가 예, 퍼가 낮을 때는 오히려 주가는 하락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피이알이 열 배다. 아, 그러면 이 종목은 뭐 내가 투자한 돈을 회수하는데 백 년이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 그거는 이제 과거의 기준치고 미, 우리는 미래를 보기 때문에 퍼가 높을수록 주가는 더 많이 갑니다. 예, 이 부분 어, 보시고 되겠고요. 지금 이제 어, 시간이 좀 짧은 관계로 어, 이거 말고도 지금 할 얘기가 상당히 많은데 어, 요 정도로 지금 어, 마무리할 거예요. 부족한 부분은 지금 와우넷 홈페이지나 모바일 웹으로 들어오시면 공개 방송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어, 제가 다 못한 얘기, 그 다음에 종목 소개도 할 겁니다. 이번에 많은 참여하셔서 어, 어, 지금 제가 그 지금 부족한 이런 부분들을 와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